2022년 12월 22일 목요일 새벽 잠언. 하나님은 온 인류를 위하여 특히 택한 이스라엘 민족의 사랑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심은 이스라엘 민족뿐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중심 민족인 이스라엘 민족이 메시아 예수님을 받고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함으로 온 세계가 예수님을 믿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아 육신도 잘되고 형통하고 영혼도 하늘 천국에 가기 위함이다. 하나님이 사랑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도 개인과 민족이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는 사람들의 마음에도 이 땅에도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누가복음 2장 14절을 보면 사람들이 사랑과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맞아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땅에서도 그들에게 기쁨과 평화가 일어난다고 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셨을 때부터 제대로 맞지 못했기에 사랑과 평화의 나라가 되지 못했다. 고로 예수님의 육신이 돌아가신 후부터 늘 싸움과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2000년이 넘도록 아직도 이웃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다. 지금도 지구 세상에 어느 누구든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모시고 섬기며 하느님께서 그를 통해 하신 모든 말씀을 믿고 행하며 사는 자들에게만 사랑과 평화의 구원 역사가 일어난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참된 사랑과 평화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셨다. 육으로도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셨고 영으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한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셨다. 단지 싸움만 하지 않고 전쟁만 하지 않는다고 해서 참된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며 하나님이 그를 통해 주신 참된 뜻을 이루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을 해야 자기에게도 세상에도 사랑의 평화가 이루어진다. 아멘.